띵동. <laughs> 김유정과 함께하는 W 언박싱 위드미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W 구독자 여러분, 김유정입니다. 제가 방금 열심히 들고 온 이 박스들의 정체가 궁금하시죠? 바로 제가 최근에 주문했던 물건들의 택배 박스인데요. 오늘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씩 열어볼게요. 자, 엄청 큰데 뭘까요? 아이고, 엄청 큰 박스에 되게 굉장히 비어있는데요. <laughs> 짜잔! 이거는 샤워 가운이에요. <laughs> 보시면은 이렇게 후드가 달려있습니다. 색깔이 너무 예쁘죠? 색깔을 보고 반해서 샀습니다, 최근에. 집에서 편하게 입고 다니거나 아니면 이제 샤워하고 나와서 이제 준비할 때 이걸 입고 하는 편입니다. 저도 촬영이 끝난 지 지금 한 2, 3개월 정도 돼가지고 기억이 잘 <laughs> 나진 않지만 뭐 샤워 가운에 약간 좀 연관을 짓자면 집에서 잠을 자는 장면이나 집에 있는 장면이 많다 보니까 잠옷을 입고 촬영하는 일이 굉장히 많았는데, 그래서 저도 이제 도희의 잠옷 룩을 보고 잠옷이 너무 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최근에 이제 도희의 영향을 받아서 잠옷들도 사고 가운도 샀는데, 그때 이제 남편 역할의 구원 씨랑 잠옷들을 보면서 서로 이 잠옷 이쁘다 저 잠옷 이쁘다 이런 얘기도 많이 했었고, 촬영이 계속되다 보면 피곤하니까 이제 괜히 계속 침대에 <laughs> 누워있고 거기서 이제 쉬기도 하고 그랬답니다. 짜잔, 비교적 작은 박스가 왔습니다. 이거는 뭘까요? 야. <laughs> 짜요짜요입니다. 제가 워낙 아이스크림을 좋아해가지고 시기마다 꽂혀있는 아이스크림들이 있는데, 요즘에는 이제 짜요짜요를 냉동실에 대량으로 <laughs> 시켜서 넣어놓고 여기 안에 6개인가 들어있거든요. 네, 6개. 한번 먹을 때 이제 다 잘라가지고 6개씩 <laughs> 먹습니다. 제 최애 간식입니다, 요즘. 딸기 맛이 제일 맛있습니다, 참고로. 자, 요거는요. 저도 뭔지 모르겠는데 아주 작은 박스로 왔네요. 한 한 달가량 고민하다가 구매한 제품인데요. 이거는 그냥 소스용 접시? 너무 귀엽죠? <laughs> 이런 귀여운 거를 좋아해가지고. 근데 이렇게 잘 구매는 하지 않고 구경만 항상 하는 편인데 소스용 접시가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소스가 마요네즈여가지고 이게 케첩도 있고 머스타드도 있는데 마요네즈 딱 하나만 샀습니다. 귀엽죠? <laughs> 이것은 뭘까요?
아, 지압 슬리퍼예요. 제가 아주 오랫동안 쓴 제품인데요. 제가 쓴 지 한 5, 6년 정도 됐고요. 아무래도 슬리퍼 같은 경우에는 오염도 많이 되고 쓰다 보면 좀 늘어나기도 하고 그래서 오염이 많이 돼 보이거나 망가졌다 그러면 이제 주문을 하는 편인데 최근에 이제 주문을 했고요. 이 제품은 후땡이라고 <laughs> 이제 거기서 시켰는데 굉장히 유용하고요. 저는 이제 그냥 슬리퍼를 집안에서 못 신고 다니고 요것만 신고 다녀요. 그리고 제가 오늘 스와로브스키와 디지털 커버를 촬영을 했는데요. 정말 감사하게 화보 촬영 중에 저한테 깜짝 <laughs> 선물을 주셨어요. 그래서 이 자리에서 여러분과 함께 오픈해 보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볼게요. 스와로브스키 쇼핑백입니다. 두 가지가 들어있어요. 한번 오픈해 볼게요. 오! 하이퍼볼라 하트 펜던트 목걸이네요. 제가 아까 이 제품들을 착용하고 촬영을 했거든요. 반짝반짝 너무 예쁘죠? <laughs> 이 두 제품이 서로 다른 매력을 가지고 있는데 화이트 컬러는 크기가 작아가지고 데일리로 좀 간편하게 착용하기 좋아 보이고요. 그리고 이 제품은 이 제품보다는 조금 볼드한 느낌으로 이거는 가장자리에 이렇게 반짝반짝 하트가 있고 안에는 블루 하트가 있어요. 뭔가 이렇게 움직임에 따라서 블루 컬러가 살짝살짝 빛을 받아서 더 예쁘게 보이기도 하고 막 흔들려요, 이렇게 움직임에 따라서. 그래서 너무 귀엽죠? 짜잔! 이렇게 스와로브스키에서 저한테 굉장히 귀엽고 세련된 하트 목걸이 하이퍼볼라를 선물해 주셨는데 제가 생각하기에도 누군가한테 선물하기에 굉장히 좋은 목걸이인 것 같고 가족분들, 친구분들도 좋고 연인 사이에 가장 좋겠죠? <laughs> 네, 선물 드리기 추천합니다. 이거는 박스 모양만 봐도 저는 <laughs> 뭔지 알 수 있기 때문에. 하하하. 짜잔! LP입니다. <laughs> 이게 제일 제가 최근에 산 LP들이고 포플레이에 좀 빠져 있어가지고 구매를 했고요. 이 앨범은 <laughs> 토마스 딥달님의 앨범인데 이 가수분의 음악을 굉장히 좋아해가지고 LP로 한번 들어보고 싶어서 구매를 했고 이거는 <laughs> 오래전부터 좋아하던 프린스의 앨범입니다. 가장 좋아하는 앨범. 곡도 포플레이는 가장 좋아하고요. 이렇게 이 세 개를 구매했습니다. 이거 왜 이렇게 무겁지? 이게 뭐지? 짜잔. 제가 최근에 먹기 시작한 간식이에요. 젤리. 약간 뭔가 말랑하면서도 쫀득하고 뭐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제가 알기로는 천연 향료? 막 그런 걸로 만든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배달 <laughs> 어플로 보면은 후기도 굉장히 좋더라고요. 이게 100개 들어있어요, 여기에 그 미니로. 그래서 이제 이거를 구매를 최근에 했습니다. 자, 다음 박스를 열어보겠습니다. 뭘까요?
오! 이거는 제가 <laughs> 정말 오랫동안 찜해뒀다가 구매한 제품입니다. 북레스트라고 한 달? 두 달 정도를 고민해서 산 제품인 것 같아요. 이제 책을 내가 읽었던 구간까지 여기다 이렇게 펼쳐서 놓을 수 있는, 그리고 이렇게 안에 서랍이 있어요. 그래서 <laughs> 여기 안에 이제 볼펜도 넣어놓고 여기 안에는 막 귀여운 소품들도 넣어놓고 굉장히 유용성이 좋은 제품 같았는데 내가 잘 쓸까라는 생각에 이제 고민을 한 달 정도 하다가 구매했어요. <laughs> 예쁘지 않나요? 귀엽죠? 이것도 엄청 작네. 엥? <laughs> 종이를 시켰는데요? 이거는 아로마 오일이에요. 잘 때 이런 데 이렇게 살짝씩 바르는 건데 제가 아로마를 좀 좋아해가지고 촬영장 다닐 때도 스프레이로 된 걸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되게 작은데 굉장히 오래 씁니다. 향이 굉장히 좋고 자기 전에 꼭 침대에 눕기 전에 루틴으로 쓰는 이 제품을 최근에 시켰습니다. 이거는 뭘까요? 아! 수건입니다. 저는 수건이 샤워하고 나선 작은 거보다 큰 게 좀 편해가지고 이걸 구매한 이유는 토끼 때문입니다. 프린팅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그리고 컬러도 아까 그 가운 색깔이랑 똑같은 컬러거든요. 제가 요즘 초록에 꽂혀가지고 크기가 이렇게 커요. 반대는 이렇게 안쪽은 이 컬러로 돼 있고, 근데 이게 다른 컬러도 막 있어요. 다른 컬러는 막 오리도 있고 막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토끼에 꽂혀가지고 제가 토끼 띠여갖고 그래서 한번 구매해봤습니다. 네, 이렇게 제 쇼핑 리스트를 여러분께 소개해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재밌으셨을지 잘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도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김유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